그 전준하면 다 보이긴 하는데 매번 전준을 하진 않아요.
5, 4, 3, 2, 1.
사냥을 시작하지. 이놈들을 위해 아낌없이 준비한 화살이다.
아, 혹시 하다가 뭐 다른 분들도 뭐 피드백 할 거 있으면 하셔도 상관없어요. 그냥 자유롭게 try 할 때는 뭐
마르고 놈들을 피로 물들여라.
딜하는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나 있으면 최대한 맞춰서 할 거니까.
이 화살로 네 미간을 꿰뚫어주마. 그 무엇 내 시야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.
도발했어요.
마르고 놈들을 피로 물들여라.
다음 찌르기 와요.
이놈들을 위해 아낌없이 준비한 화살이다.
약간 패듭니다.
마르고 놈들을 피로 물들여라.
녹일 수 있을 것 같아요.
곱게 죽을 생각 마라.
도발해주고
바르가스트, 이리 와라.
영원 쪽으로.
그 무엇 내 시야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.
영원 좀 가까이 나오긴 하면 저거 처리할 수 있어요. 안 필요한 거.
바르가스트, 놈들의 영혼을 찢어발겨라.
매치 잘해주고. 추적자 두 번째 거 준비. 미리 자리에 가있어요.
이 화살로 네 미간을 꿰뚫어주마.
챙기면서. 잘 가나? 짧게
그 무엇 내 시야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.
영원히 나왔고. 확산하는 곳 와요. 이렇게 안 되니?
그 무엇 내 시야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.
원딜들 내가 몇 번이고 계속 말하는데 상기하라고 했어요. 힐러 쪽 같이 뭉쳐서 같이만 돌지 말고.
이놈들을 위해 아낌없이 준비한 화살이다.
TV 밟으면서 그냥 원 테두리 쓰면 돼요. 영원히 해주고.
바르가스트, 놈들의 영혼을 찢어발겨라.
망령 나와요. 매주 준비.
저건 신경 안 써도 가운데로 좀 가고.
이 화살이 네 미간을 꿰뚫어주마.
녹일 수 있어요. 추적자 잘 가시고. 세 번째는 이거.
오늘 사냥개들이
잡을 수 있으면 이거. 이스납 전부.
가장 이놈들을 위해 백큐티스
됐고. 다음 쪽으로 나올 거예요. 역사함 좀 이쁘게 잘 붙일 수 있게 해줘요. 완전 1점으로. 내 펜 와야지. 땡기죠.
이놈들을 위해 아낌없이 준비한
이거 근데 여기까지 안 되나 이거? 공수가 취소인가?
백큐티스 뼈를 분쇄해버려라.
스턴 넣었어요. 실명이든 감금이든 뭐든 잘 넣어요. 풋 잘 나오고. 이거 좀 펑펑 터뜨릴 거예요. 조금 더. 자리 가야 돼, 매펜 우리. 자리 가야 돼, 우리.
네 미간을
아, 이거 미리 가라니까 너는. 가요 일단. 네 번째요 이거. 법사 둘.
오늘 사냥개들 이놈들을 위해 아낌없이 준비한 화살이 백큐티스 분쇄해버려라.
어쩔 수 없음 저거. 전부 오면 역전님 전부 해줘요 바로. 여기까지 더 와 매펜. 니 그 추적자잖아. 자꾸 왜 벽 쪽에 있어. 강화전지 몰렸음 이거. 좀 지울게요. 방벽 안으로 들어와요.
이놈들을 위해 아낌없이 준비한
좀 지워야 됨 이거. 나 보억 좀 줘. 정신걸 썼고.
그 무엇 내 시야에서 벗어날 수 없다.
지금 모수 걸려요.
뼈를 분쇄해버려라.
나 이거 더 못 움직이거든. 마무리해야 돼 이제. 석화 잘 나오고. 에바님 저한테 해주죠. 마무리하자 이거. 추적자 다섯 번째. 악사예요 이번엔.
이 화살, 이 미간을 귀염둥이가 안 돼.
집중. 이거만 잘 맞아주면 돼. 빼야지 너. 빼 빼 빼 빼 이거. 어우씨 방금 하나 바로 터졌다 이거. 좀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이거? 이거 악사 이렇게 가까이 붙으면 안 됨 이거 방금처럼. 방금 그 내 편 잘못이 아니고. 마무리하자. 이거 처음에는 바르가스트 유령이 안 나와서 상관없는데 크라비즈 그 두 번 마지막에 맞을 때 방금 있죠.
아, 진짜 무기가 딱.
그때 빠져야 돼요. 뭔 소린지 가져.